응 맞아.
피부가 하얘서 부러워 나는. 약간 좀 우리끼리 해가지고.
와. 차인가 봐요, 전통차?
이거 무거운데?
이거 뭐지?
잼인 것 같은데?
너?
아, 잼.
근데 잼이 되게 특이해.
아, 진짜요? 잼이 어떻게 특이하지?
어, 잼, 잼 어딨어?
저기, 검정 그릇.
아, 여기구나.
오늘 아침은 오이 미역국입니다.
아.
초록색이 들어가면 다 넣어도 되는.
음. 맞아.
리더.
그때 우리 하고 프로그래스는 따로 없는 거냐? 혹시 다른 거 더 먹고 싶은데 지금.
초코파이.
빠르구만.
완전 OS.
원피스를 입는 줄 알고 나는.
어, 이거?
근데 안에 저 흰색을 속치마를 입는 줄 알고 내가 깜짝 놀라고 너 지금 속치마를 입는 거야?
하지 마.
어 캐시미어들이다 야 인사해. 안녕 캐시미어들.
엄청 많아요. 바나나, 바나나 나무가 엄청 많아요.
아, 오줌 마려.
너도?
어.
내려.
너도 내려.
여기 지금 다, 다 같이 지금 오줌 마려워 하는 중.
너도.
아니 근데 이게 방방을 계속 up and down을 하니까 아.
어. 싫을 것 같아.
아, 근데 나는 엄청 급하진 않아.
나도 한 20 정도 안에? 너 20이야? 자 20으로 올라왔어 지금. 아까, 아까 10이었잖아요.
커피 마셨지 그래서 그래.
수원 한복판에 있는 식당이었습니다.
약간 그, 아 진짜 그 뭐랄까,
성공한 남자한테서 날 것 같은 냄새.
어 약간 어, 그 약간 중, 중동 부호한테 날 것 같은 냄새.
어.
뭔지 알아?
약간 왠지 수트 왠지 왠지 수 수트 입은 남자한테서 날 것 같은
저렇게 계속 막고 있는 게 계속.
어, 약간 중동
냄새.
아, 그래서 계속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냄새가. 요, 요상한 역한 냄새가 좀 납니다. 어후. 뭐지?
어, 내 생각에 양고기 냄새.
약간, 그래요? 쏘리.
이것만 입으면 될 것 같아.
언니 옷들이 다 탐나요.
아, 내가 다 탐나?
그 아까 처음 봤 그래요?
아, 내 사랑 내려오면서 내가 이거 하려고. 한 번만 더 보여줘.
뭐 시켰어 너?
닭고기.
난 돼지.
닭고기. 너 돼지, 아, 나 계란 먹.
근데 뭔가 계란도 한국식 계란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왜냐면은 제가 그 친구 집에 갔을 때 샌드위치를 먹었는데 그 샌드위치 안에 계란 이제 그 다져서 하잖아요. 근데 뭔가 그 우리가 알던 계란 맛이 약간 아닌 느낌?
아, 그래? 맞아?
아니 뭔가 계란에서 약간의 육향 같은 게 난 것 같아요.
아, 진짜로?
뭔 냄새?
그냥 계란 냄새. 뭐 옛날에 이탈리아 갔을 때도 맥모닝을 시켜 먹었는데 그 계란 냄새 때문에 못 먹었거든요.
그 노른자가 진짜
이거 소리도 들어야 돼.
오케이.
돼지.
마셔.
돼지.
아, 돼지 소고기가 있네.
자 누나 여기 있어. 춘다 춘다.
이게 약간 제육이네. 어.
이건 돼지.
아, 이게 이름.
걸어야 돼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어.
그냥 계란 맛이에요.
감사해요. 어.
아 돼지.
그냥 계란 맛이네요.
어, 맛있어. 음, 향 하나도 안 나.
음 맛있어.
있어? 나도 한 번 먹어봐도 돼?
제육볶음이야?
진짜 맛있어.
먹어봐도 돼?
어. 어때? 왜? 별 별로야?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먹어봐.
음.
맞지? 맛있지? 좀 먹어봐.
어, 괜찮은데?
안 먹어볼래요.
중학생인데?
향맛이 않아? 너 씻었어? 보면?
다 먹는데? 근데 내, 내가 좀 잘 먹긴 해. 뭐
옛날 급식실에 나오는 카레 닭, 딱 그 맛이에요.
음.
카레 닭.
맛있다. 처음에 맛있어.
처음에 맛있었어.
음.
맛있죠?
싫어.
응, 할 것 같아.
지금 컨디션 이제 슬슬 와 이제
어,
음.
올라와.
배고파졌어요.
기운 한번 갔다 와. 화장실 참을 수 있어?
어, 마렵지도 않은데?
아, 그래, 그래, 그래.
응.
그래도 쥐어 짜야 돼. 혹시 몰라.
가서 이러고 있어 그냥. 그럼 나와.
여기서 또 3시간 가야 되는 거예요?
어, 어, 그래.
와우.
팀장님한테 몽골 잘 갔다 오라고 카톡 받은 거 씹을까?
나 지금 우리 카톡방 아예 안 보고 있어. 막 뭐 얘기하고 있는데.
그냥 인터넷이 안 터졌다 그래요.
음.
그게 아니라 갠톡으로 왔어.
그러니까 인터넷이 안 터져서 못 봤다고.
가지고 너나 재우랑 한번 자리 바꾸려고. 그러니까 지금 엉덩이가 너무 아파. 계속 up and down하고 너네는 어쨌든 쿠션이 좀 있잖아. 그 가운데 의자는 또 쿠션이 없어서 너랑 내가 허리랑.
아, 아 맞아요.
아, 그러니까 내가 내가 보기에 누나도 사이드 한번 가야 되고 주영이도 앞에 와서 의자를 좀 뒤로 살짝 눕혀야 돼. 지금 주영이 계속 이대로 가면 허리 되게 계속 아프다.
그니까. 넌 또 계속 그 그거잖아. 여기 위에 올라가서 타는 게 컨셉 아니야?
음, 맞아요. 여기 타는 사람 오면 너무 웃기겠다. <laughs> 맞아, 맞아.
아니 근데 푸르공 안 하기를 잘한 게
내 옆으로 가봐.
그의 멋있는 척.
야, 누구야? 누가 상우한테 그런 말 했어? 누구야?
구경꾼.
누구야? 누구야?
상우한테 뭐라고 하지 마.
Best photograph.
제가 베스트 컷을 뽑아드리겠습니다.
상우야 다리를 길어 보이려면 이렇게 해야지. 한 발 앞으로 빼야
상우님을 위하여.
아니, 안 좁아요.
안 좁아. 뭘 만져요?
자리 체인지를 했습니다.
나도 립밤 조금만 여기도 따. 오.
시크릿
사실상 그런 거지.
아 진짜 많이 오는데? 아니.
어 약간 저기가 약간.
그래서 거리는 여기가 산티아고 순례길인 거 같아.
길에 тэгээд чи ер нь
어.
와 이거는 차가 가는 길이 아니야.
야, 니네 둘 다 엉덩이 괜찮니?
어, 난 괜찮아.
ямхоо мамхоо гасгаа.
와, 여기 예쁘다. 하늘이랑 너무 예쁘다.
우리 저희 가는 거야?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 저기로, 가운데로. 추워가지고 옷을 입을 수밖에 없네.
아, 여기 들어오니까 바람이 안 분다.
바위가 바람을 막나 보다.
찐일까?
어?
찐이에요.
어? 우와.
말.
Welcome to hell이다. 진짜 뼈인가 보다.
말은 아닌데.
사람인가?
사람이 아니지.
사람
탈랑탈랑 움직여.
발 보여요?
어씨.
풀에 쏘인 두부. 지금 지쳤나요?
처음엔 원래 한 장만 한 장만 찍으면 된다고.
지쳤습니다.
야, 빨리 다른 사람들 오기 전에 가야 되는데. 아니, 너네한테 배웠어, 지금.
그 시간이 왔어요.
나 스무 살 때 내가
약간 더워요. 돌산이어가지고
누나가 어디 있을 건데?
가지각색에서 10분 코스를 거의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뭔가 기분이 이거 왜 쌓아놨지?
18m 그렇게 가야 되는데 앉아서.
18m면 별로 안 되지 않아요?
특공대 한번 해볼래?
어. 어?
오. 어? 어?
아니 안 일어나고 계속 이렇게 걸어.
저기 저기 아래 가면 뭐 어, 어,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박쥐?
아 인스타용 그거야?
뭐가 있어요?
그렇게 양쪽 볼을 쭉 올려봐.
모르시나 봐.
아 양쪽 그 안,
근데 안전하니까 우리 보고 더 된다는 거겠지?
응. 아, 저기가 끝 아니에요, 근데?
10, 18m래. 그러니까 뭔가 저기 저기 끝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으쌰.
그냥 보이니?
여기서 햇빛 들어와서 보이긴 해요.
왜?
되게 웃겨서요.
뭐 주영이 너 허리 아플 거야 여기 오면?
어, 들어가 버렸는데 너무 낮아가지고 안 될 것 같아.
어.
Oops.
아.
아 여기서 찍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찍는 거래요.
어떻게 찍는 거야 이거?
이렇게 해서 찍는 거야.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뒤로
이렇게.
위험하니까 이제 내려오라고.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Let it go.
I can touch the sky. Think about it now, now, 바보 같아.
사라 thank you.
사랑한다.
사랑한다.
니 아주 인상 깊게 봤나
구름이 대박.
어.
보다.
이거도 있었다.
완전 무서워.
인터넷 된다.
감사합니다.
날씨가 무섭네요.
오 장난 아니야.
우리, 우리 근데 타이밍 잘 맞췄다.
혹시 추운 사람 이거 필요할 것 같은 사람.
아, 저요, 저요. 아, 이거 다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기요?
어머 어머 어머.
와, 이거 맞으면 아프겠, 어, 그러네. 아파요?
민정 가서 한번 맞아.
아니? 아, 아 아파. 아프진 않아.
아 갑자기 안 오네.
우박을 맞는.
어?
어때요?
어 따가워 따가워 따가워.
우박이다.
되게 아파 우박 맞으면.
어 나 아픈데? 저 아파.
아파 아파 우박.
오, 몽골리안 무지개. 어, 이건 누구 건데?
내 거.
그 이건 누 누구 건데?
주영이 건 거 같은데.
음.
아, 이 주영이 거야?
잠깐만요. 당.
그래서 깨알 꿀팁 걱정.
네, 알겠습니다.
잉. 어디 제 사람 있어요? 아, 저기?
진짜 대단하다.
그 약간 영화 시작할 때 그거 같지 않아요? 와.
거기서 뭐해요?
해봐, 해봐.
인정아.
야, 왜 그래? 듣고 있잖아.
그때 서로 고마운 거 얘기하다가 차라리 그냥 결혼하자 이러면 걔가 처음에 되게 당황하는 거야.
음. 음. 음.
아, 너, 너 너무 좋아하는데.
미소를 숨겼어.
아 너무 올라갔네 광대가.
근데 그때 그래? 걔가 진짜 괜찮아 이길래 어 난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 그러고 그다음부터 일사천리로 바로 확 진행됐어.
음. 오.
근데, 아, 근데 솔직히 이 배경이면 나도 그 말 했을 것 같아.
어.
어.
뭐라고? 나 너랑 함께 평생을
나랑 결혼해줄래?
나와 나와 평생을 함께 할래.
할래.
그치.
뭐 이제 울면서 가는 거지.
비- 남은 여행 기간 동안은 그냥 서로 서먹하면 막 훗날 우리 다 결혼했어.
대참사인데. 인터넷도 안 되고.
그때 이 얘기하면 진짜 술안주거리 된다니까.
너무 웃기겠는데?
진짜 술안주거리 돼 얘기하면.
그러니까 너무 재밌겠다.
어.
진짜 귀여워요. 예뻐요.
비디오
어,
아 이게 내- 이게 내
비- 비디오 비디오. 한다.
어, 자, 자.
세베노.
세노.
몽골
상호는 되게 부유한 상인 느낌이었다면 얘는 진짜 부잣집 도련님 느낌이지. 역시 대접받는 거에 익숙하구나.
서울 왕자.
서울
재혁 당신 완전 서울 왕잔디? 서울 왕잔디?
순잠 오도 어떻게
포커스 그렇게 약간
сүүн зам од үзэсгэлэнтэй.
순자 어도
칠때 순점 오도 칠때 순점 오도
순잠 오도
우리 지금 네 단어로만
바로 진짜 어렵다. 순점 오도 순점 오도
어떻게 순잠 오도 어떻게
느끼하게.
순잠 오도 어떻게 내가 보기에 제일 쉬운 게 오또야 오또.
어떠 어떠
순점 순점 순점
순잠. 아 오또.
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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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을라, 을라, 을라.
Л
고통받는
А Л А Л
아니 선생님이 아니라 고문 고문 자리 아니에요 고문 자리.
Л Л Л.
와 진짜 아 이거 하나도 안 담겨.
와 진짜 예쁘다.
와.